안녕하세요. 홈패션 강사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엔 기저귀 보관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교재를 참조하시고 누비 원단을 어, 준비했습니다. 누비 원단으로 지금 여기는 뚜껑이고요. 이거는 어, 패턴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밑판, 그리고 몸판, 바이어스, 레이스를 준비해 봤습니다. 뚜껑과 몸판 입구 부분을 바이어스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뚜껑 부분에 바이어스를 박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뒤집어서 이렇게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바이어스 끝을 접어서 송곳으로 살짝 밀고요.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몸판 양쪽 입구 부분에 바이어스 박음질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바이어스가요, 음, 일자 박음질이다 보니까 살짝 당겨주면서 박음질을 하면 뒤집었을 때 박음질이 잘 될 것 같아요. 아까 박은 시접을 뒤집어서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접은 다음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일 센티미터 접고 입구 부분 바이어스 위에 레이스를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렇게 레이스 박음질을 이쪽 편에도 한번 박음질 하겠습니다. 뚜껑에도 레이스를 달아보겠습니다. 레이스를 음, 여기 입구 부분에요. 이렇게 바느질 땀을 숨겨가면서 이렇게 여기는 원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박으면서 조금씩 박음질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도 박음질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살짝 지금 원이기 때문에요. 살짝 지금 샤링에 살짝 넣어주면서 박아야 음, 울지를 않죠. 몸판과 뚜껑을 바이어스와 레이스를 박음질을 모두 끝냈습니다. 그러면 지금 몸판에 이거 밑단을 박아 보겠습니다. 밑판은 사 등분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몸판도 이렇게 사 등분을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사 등분 표시가 끝났습니다. 박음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닥 중심선과 음, 몸판 중심선을 이렇게 박음질을 시작하고요. 음, 지금 그리고 여기 아까 표시해 놓았던 곳과 지금 여기 중심선과 이렇게 같이 만나야 됩니다. 만나면 지금 이 정도에서 일 센티미터 전에 일 센티미터 전까지 바늘을 꼽아 놓고 돌려서 여기 중심선과 여기 중심선이 박음질이 되면 됩니다. 여기에서 또 여기 중심선과 여기 중심선이 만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전까지만 박음질 하세요. 여기 일 센티미터 전까지만. 일 센티미터 전에 음, 바늘을 꼽아 놓고 노루발을 들고 이렇게 들어준 다음에 바늘을 내리고 이 선과 중심선과 만나는데 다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박음질 하시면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그리고 다시 여기에서도 일 센티미터 전까지만 박음질 하세요. 여기 일 센티미터 전까지만. 음. 예, 여기서 지금 일 센티미터 전까지 왔으니까 다시 노루발 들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음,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놓고 다시 노루발 내리고 그대로 그냥 일, 박음질 하세요. 여기까지. 네. 지금 여기도 이렇게 마무리가 깔끔하게 바느질이 됐습니다. 바닥에 바이어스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중심선에서 이렇게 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접으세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그리고 여기에서 처음 시작을 하세요. 네. 그렇게 하고 여기 코너에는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또 여기도, 여기도 일 센티미터 잘라줘야 되겠죠? 바늘을 살짝 꼽아 놓고요. 조금씩 움직여줘도 됩니다. 그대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제 예. 이렇게 지금 여기가 마무리가 지금 다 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여기 이렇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접었지요. 끝처리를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지나쳐서 그냥 그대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겹으로 해서, 어, 박으시면 이렇게 잡고 그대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바이어스 마무리 박음질인데요. 지금 처음에, 처음에는 먼저 안에 거부터 먼저 박음질을 해주세요. 그래야 예, 박기가 쉬워져요. 예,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접은 여기까지 박음질 해주고 난 다음에, 그리고 여기는 끝을 살짝 안으로 좀 넣어서요. 안, 안으로 좀 넣어서 접고 이렇게 시작하면 안으로 조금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해놓고요.
지금 코너 부분이 밖에 곤란하시면요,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먼저 손으로 이렇게 잘 만져주신 다음에 송곳을 이용을 하세요. 그러면 송곳 이용하면 박음질이 잘 됩니다. 지금 마무리가 다 되어 가는데요. 음, 예, 실밥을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남은 바이어스감으로 음, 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고리감을 여유 있게 박음질해서 지금 여기다가 리본을 접을 수 있게끔 지금 여기 중앙 위치에다가 이렇게 박음질 해 놓겠습니다. 네. 몸판에 뚜껑을 달아 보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등분 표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초크를 이렇게 표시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반을 잡고요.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중심선 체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먼저 음, 뚜껑을 이렇게 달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 지금 이 고리를요, 이렇게 안으로 끼워주세요. 이렇게 고리부터 먼저 박게요. 여기 중앙 위치에 고리를 이렇게 꼬이지 않도록, 고리가요, 음, 꼬이지 않도록 이렇게 박음질을 먼저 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여기 몸판 중심과 뚜껑 중심을 같이 이렇게 만나게 해서 음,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박음질 하세요. 지금 여기 입구 부분과 여기 중심선 부분에 이렇게 핀 고정을 하세요. 이렇게 또 여기도 중심선에 핀 고정을 하시고요. 예, 이렇게 핀 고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남은 부분을 이렇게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아까 뚜껑 박은 그 선만큼 음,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핀 고정을 해주세요. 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침핀이 고정이 되어 있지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뚜껑이 같이 박음질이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여기가 지금 굉장히 두껍지요. 두꺼워도 박음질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음. 예. 예. 이렇게 여기 박음질 하실 때요. 여기 부분, 접은 부분이 여기 일정하게 시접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 모양이 나겠죠. 예쁜 박음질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접을 일정하게 하고, 지금 이렇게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접은 부분이 같이 일정하게 시접이 되게끔 이렇게 박음질이, 두꺼운 박음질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복 박음질이 됐는데요. 이게 뚜껑하고 이게 원판하고 하복 박음질이 두꺼운 박음질이 됐지요. 그러면 뚜껑이 이렇게 넘어와서 뚜껑이 넘어와서 이렇게 바짝 이렇게 시침을 해놓으면 월등 박음질이 쉬워집니다. 이렇게 시침을 또 여기를 바짝 당겨서 시침을 해놓으세요. 또 여기도 역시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위에 박으면 굉장히 너무 두꺼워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내려와서 아까 박은 선 그 위로 이렇게 박으시면 별 무리 없이 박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일자로 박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뒤에 이렇게 고릿감이 있죠. 고릿감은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음, 그 이 위에 박을 때 같이 안 박히게끔 아, 시침핀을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예, 박음질을 해보겠습니다. 위에서 말고 아까 박은 선 정도에 박으시면 이게 그렇게 무리가 많이 없거든요. 예. 이렇게, 음, 기저귀 보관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음, 주변에 출산을 앞둔 예비맘한테 이렇게 선물도 하나씩 해주시면 참 좋겠고요. 아니면 예쁜 아가를 위해서, 음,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